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이 카메라로 촬영을 해보려고 켰는데 요새는 V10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확대가 안 돼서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근데 역시 G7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제가 코맹맹이 소리가 나가지고 조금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트리를 만들려고 지금 꺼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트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신혼집이고요. 여기는 지금 한창 신혼집을 꾸미고 있습니다. 저기 뒤에 아주 귀여운 아이바오도 있습니다. 너무나 귀엽죠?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트리를 꾸밀 거예요. 이렇게 작년에 포장해놨던 트리랑 이렇게 다 꺼내놨어요. 그때 정리할 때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해서 넣어놨었는데 이거 꺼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제 키만 하답니다. 이제 전부 하나씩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2시간 만에 완성했습니다. 엄청 뿌듯하네요. 예쁘죠? 그리고 이 트리 앞에 놔둘 짠! 이거 샀거든요. 저희 코스트코 갔을 때 샀었는데 가격도 엄청 괜찮았어요. 3만원 주고 이거를 구매했는데 진짜 퀄리티가 짱 좋습니다. 짠! 어떤가요, 여러분? 저는 트리랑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 이 디자인으로 골랐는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건전지를 넣고 여기 밑에 스위치를 켜면 짠! 여러분, 이렇게 불빛이 나면서 이렇게 반짝이들이 움직여요. 불을 한번 꺼볼까요? 진짜 예쁘죠? 이게 3만원 퀄리티라니. 그래서 트리 앞에 이렇게 세워둘 거예요. 짠! 제가 또 여기 벽에 걸 수 있는 동그란 트리도 제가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미리 주문해 놓은 벽에 걸 수 있는 트리인데요. 쭈르랄랄란 너무 예쁘죠? 이거 소파 위에 올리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또 살짝살짝 펴볼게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요 산타로 시작해서 짠! 와, 너무 예쁘죠? 정말 혼자 3시간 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짠! 이렇게 요것만 있으니까 허전해서 요 집에 있던 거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 짠! 요렇게 저희 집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완성됐어요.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Candy canes and silver lanes that glow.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It's beginning to look toys in every store.
짠, 여러분 진짜 후다다다닥 완성을 했습니다. 짠! 어떤가요? 이거 불을 끄면 짠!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뭐야? 뭐야?